네, 많은 학생들이 모여있는 학교는 화재가 나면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만큼 화재의 초기 대응이 중요한데요. 전국 유치원 초중고교 열 곳 중 여덟 곳이 스프링클러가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팽재용 기자입니다.
지난 이월 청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불이 났습니다. 분리수거장에서 화재가 시작했는데 학교 본관 건물까지 연기가 퍼졌고 학생과 교사 등 팔백칠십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. 학교 화재는 한순간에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스프링클러 설치를 통한 초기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하지만 교육부 조사 결과 전국 유치원과 학교의 스프링클러 평균 설치 비율은 십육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특히 화재 대피가 어려운 유치원의 경우 설치율이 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다섯 곳 중 한 곳만 스프링클러가 설치돼 있었습니다. 학교는 스프링클러의 필요성은 인정하지만 부족한 예산 그리고 법의 의무 대상이 아니라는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. 현행법엔 지하 혹은 창이 없는 밀폐된 공간, 사 층 이상의 대형 건물을 의무 설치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 기준에 학교는 포함되지 않다 보니 스프링클러 설치에 미온적인 것입니다.
면적과 층수에 따른 의무 대상으로 한정지었기 때문에 그렇게 설치율이 평균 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 이런 실정입니다. 학교, 어린이집 이런 데에서는 어, 설치 기준이 어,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국회는 스프링클러 의무 설치 대상을 어린이집을 포함한 모든 학교로 확대하는 법 개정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개정안에는 스프링클러 설치 비용을 정부 또는 지자체가 지원하도록 하는 내용도 포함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연합뉴스티비 팽재용입니다.